2021 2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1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화력발전소에서 가정으로 전력을 수송하는 송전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보시고요. 송전 과정 그림이네요. 자, 쭉 갑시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타당한 거, 제일 맞는 거 찾으라는 얘기죠. 갑니다. 자, 1번. 변전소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장소까지 전력을 전달하는 과정을 송전이라고 한다. 자, 송전 물어봤네요. 변전소부터가 아니죠. 그죠? 그죠? 처음부터 가야죠. 그죠? 발전소부터 어디까지? 가정까지. 요게 송전입니다. 그죠? 바로 1번은 틀렸고요. 됐죠? 참고적으로 큰 의미의 송전은 이제 이렇게 보통 말을 하는데요. 학교에서 송전하고 배전을 다르게 배우는 학교들이 있어. 이렇게 나눠서. 그러면 이제 송전을 조금 작게 가는 거야. 이럴 경우는요, 발전소부터 변전소까지가 이제 됐죠? 송전이라고 하고, 됐죠? 그 다음에 변전소부터 가정까지, 요거를 배전이라고 해요. 됐죠? 송전은 처음에 이제 보내는 거고, 배전은 중간에서 받은 다음에, 변전소에서 받은 다음에, 그죠? 뭐 1, 2차 변전소가 되겠죠, 주로. 그죠? 거기서 이제 가정까지 배분해 주는 거야. 그렇게 말해요. 어쨌거나 1번은 틀린 겁니다. 되겠죠? 자, 2번. 발전소 근처의 변전소. 자, 친절하게 일부러 근처란 말을 해줬네요. 발전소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런 변전소를요, 초고압 변전소라고 해. 됐죠? 초고압은 전압을 높이는 겁니다. 됐죠? 나머지들은 전부 다 낮추는 거지. 됐죠? 기억날까요? 우리 변전소에 발전소 바로 옆에 있는 초고압 변전소가 있고, 됐죠? 그 다음에 1차, 2차 변전소가 있어. 그 다음에 주상변압기가 있고, 1차, 2차하고 주상변압기는요, 전압을 낮추는 거야. 낮추는 거야. 네, 초고압은요, 발전소 바로 옆에 있는 건 전압을 높이는 게 맞습니다. 됐죠? 조심하셔야 돼요. 자, 2번 틀렸고. 3번 변전소의 변압기는, 자, 이 표현이 좀 애매합니다. 이 변전소가 초고압 변전소인지 1차, 2차인지 알 수가 없어요. 됐죠? 초고압이면 전압을 높이는 게 맞고, 됐죠? 1차, 2차면 전압을 낮추는 게 맞죠? 그러면 지금 코일 감응수랑 얘기를 하고 있네요. 코일 감응수랑 전압은 비례하기 때문에 초고압 같으면요, 들어오는 1차가 감응수가 적고 나가는 2차가 감응수가 많아야 돼.
됐죠? 높이는 거니까. 근데 거꾸로 얘들은요 낮추는 거니까 들어오는 1차가 감은수가 많아야 되고요. 나가는 2차가 적어야 돼요. 들어오는 1차가 많아야 되고요. 나가는 2차가 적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묶어갖고 1차가 2차보다 크다 이러면 안 되죠. 그죠? 다르니까 얘랑 얘랑. 됐죠? 정리하면 지금 요거는요, 1차 코일의 감은수가 2차 코일보다 크다라는 거는 전압을 낮췄다는 얘기죠. 낮췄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럼 요건 뭐겠니? 1차, 2차 변전소만 맞아. 근데 초과 변전소가 안 되는 거잖아. 그죠? 될까요? 되겠죠? 4번에 주상변압기. 자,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전봇대에 있는, 저 전봇대 저 위에 있죠. 그죠? 원통형 모양의 변압기고요. 전주, 전봇대를 한자로 전주라 그래요. 전주 위에 있는 변압기란 얘기야. 원통 모양이고, 됐죠? 변압. 전압을 바꾸는 거야. 그죠? 우리 집에 쓸 수 있게 전압을 낮추는 겁니다. 집에서 보통 얼마 써? 220V 쓰잖아. 그죠? 이렇게 낮추는 겁니다. 됐죠? 무슨 뭐 교류를 직류로 바뀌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전압을 낮추는 겁니다. 되겠죠? 틀렸고요. 마지막에 5번에 화력발전소 화석연료 쓰죠. 지질시대의 생물들이 땅속에 묻혀서 열과 받아 만든 원료. 이게 바로 뭐니? 화석연료. 대표적으로 석탄, 석유 뭐 이런 거 말하는 거죠. 됐죠? 정확하네요. 정답은 5번. 되겠죠? 2021 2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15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맞습니다.